이런 경우 권리금을 요구할 수 없나요? 요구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백TV입니다. 오늘은 어떤 사업장을 같이 오픈하고 처음부터 경영과 구매, 인테리어, 디자인 모든 것을 함께했던 가족 같은 직원, 그 직원의 궁금한 사항을 듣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예전에도 비슷한 질문을 받아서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분께서는 이 사업장이 처음 시작할 때 거의 사업자 등록증을 내는 그 시기부터 함께했던 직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 인테리어 디자인, 가구에 대한 구매, 여러 가지 집기들을 찾을 때도 대표와 함께했던 분이에요. 직원을 뽑을 때도 면접을 같이 보고 힘든 시기에도 항상 같이 일을 했던 이분께서는 이제 이 사업장이 정리가 될 때 대표분께서 권리금을 받게 되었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이 직원분께서 의문이 생긴 겁니다. 내가 이 사업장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함께했던 창립 멤버인데 누가 뭐라고 해도 처음부터 나의 시간과 노력을 많이 써가면서 이 사업체를 꾸려나갔던 가족 같은 존재인데 이제 이 사업장을 매각을 하면서 권리금을 받을 때 나한테는 권리가 없는 것인가 의문이 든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렇게 사업장이 성장을 했는데 나에게도 지분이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창립 멤버라고 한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개인적으로 공부도 많이 했을 거예요. 대표께서는 이 창립 멤버의 노력에 대해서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의 희생이 있었다고 한다면 반드시 그 희생에 대해서 보답을 하셔야 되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한들 내가 이 사업장에 지분이 있다고 할 수가 있느냐에 대한 부분은 좀 다른 부분이에요. 자, 처음에 이 사업장에 채용이 되었을 때 창립 멤버인 이 직원분께서는 급여를 받지 않았나요? 이 회사를 꾸려나가고 인테리어를 하고 집기를 구매하는 그 시기에는 이 사업장은 돈을 벌고 있지 않았을 거예요. 준비 기간은 그 대표는 돈을 벌지 않고 돈을 쓰고 있었을 거예요. 혹시 그 시기에 급여를 받지 않고 같이 준비를 하셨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어느 정도 지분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업이 어려운 시기에, 예를 들자면 코로나 기간 동안 사업이 굉장히 위축이 되었다면 그 시기에 자발적으로 급여를 받지 않았었나요? 만약에 이것이 맞다면 당신은 주주에 가까운 분입니다. 만약에 회사에 또는 사업장에 손실이 나서 돈을 메꿔야 한다면 당신은 그 돈을 메꾸는 것에 일조하셨나요? 그렇다고 한다면 당신은 분명 지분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사업장이 너무 어려운 위기가 왔을 때 돈이 부족해서 경영에 어려움이 왔을 때 내가 보증을 서서 그 사업장이 대출을 받도록 할 수 있나요? 만약에 그렇게 하셨다면 당신은 지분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모든 사업장의 대표들은 감수하고 하는 일들이고요. 이 중에 단 한 가지만 해당이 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지분에 대해서 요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단 한 가지도 해당 사항이 없다면 안타깝지만 여러분은 지분이 있는 주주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처음부터 열심히 했던 그 노력을 무시할 수는 없죠. 지분보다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역할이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대표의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모르는 엄청난 희생을 하면서 그 사업장을 꾸렸을 테니까요. 아마 직접 내 이름으로 사업장을 내고 그 사업을 해보신다면 이 이야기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아실 겁니다. 이상 장백TV였습니다.